짧냥이네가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2호점 가시죠.
누굽니까?
요거는 흰둥이입니다. 흰둥이. 현재 7마리의 액자만 있는데 콩, 게리, 분리, 달리 현재 이렇게 있고요. 에코는 저 뒤에 있는 애입니다. 뒤에 있는 애.
요 앞에 있는 애는?
요 앞에 있는 소양이입니다. 소양이. 제일 위에는 털보입니다.
매니아는?
털보.
털보?
제일 위에 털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오셔서 저희와 그 많은 소통과 그 긴밀한 관계 유지하시면 저희가 무료 분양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친구는 분리입니다. 분리. 얼굴이 러블리하게 생겨서 이름을 분리라 지었어요. 이렇게 할죠. 애기도 많아요.
우와, 개냥이네요, 개냥이.
애교도 많고, 애교도 많습니다.
어머나, 개냥이다. 개냥이.
게리입니다. 게리. 낯이 많이 익죠? 여기 게리. 잘생겼어요. 게리. 뭉치예요. 뭉치. 뭉치. 달리. 이 친구 달리입니다. 달리.
다 먼치킨이에요?
네, 다 먼치킨이고 애들이 순해서 뭐 만져도 좋습니다. 만지기 전에 손 소독만 해주시면 이렇게 와서 만져주시고, 메뉴는 저희가 일단 구성이 음료수가 있어요.
개냥이다.
음료수가 여기 보면 해외에서 마시는 음료들 저희가 직접 먹어보고 선별을 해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 먹으면 맛있습니다. 저희는 시리얼이 있어요. 시리얼은 뭐 1호점이랑 아직 동일하기 때문에 네, 똑같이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시리얼은 초이스는 어떻게 여긴가요?
시리얼은 뭐 원하시는 시리얼 마음대로 네, 정량 따라서 담으시면 됩니다. 먹고 싶은 거 골라서 담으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뭐 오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와주시면 저희가 뭐 성심성의껏 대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